예술의 전당에서 오는 29일 2024 서리풀 청년작가 특별전이 개막합니다. 이번 전시는 11명의 청년 작가가 참여해 신선한 조각 작품 50여 점을 선보이며 주제는 본질, 형태, 공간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특히 조각과 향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관람은 무료이며 다양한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이버가 첼시 FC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업을 통해 한국 팬들을 위한 독점 영상 콘텐츠가 네이버 TV에서 제공됩니다. 네이버는 FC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 이어 세 번째 해외 구단과의 협업으로 스포츠 커뮤니티 사용자 수를 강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는 두 개의 추가 해외 구단과 협업 논의를 진행 중이며 빠르면 올해 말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네이버는 한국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부산 영도의 폐바지선을 활용한 해상 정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행 산업이 소유에서 체험으로 변화하는 가운데 관광벤처 기업들이 혁신적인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부산의 무명일기는 복합문화공간으로 20만 명 이상이 방문하며 지역 상권을 활성화했습니다. 이곳에서 제공하는 영도소바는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담은 브런치 도시락으로 인기입니다. 또 중장년 여성들을 위한 맞춤형 여행 플랫폼과 무인도 체험 프로그램도 등장하며 지속 가능한 관광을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이러한 관광벤처 기업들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오는 12월 4일 강풀 작가의 만화를 원작으로 한 드라마 조명가게를 전 세계에 공개합니다. 이 드라마는 어두운 골목의 유일한 희망인 조명가게를 배경으로 수상한 손님들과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김희원 감독이 첫 연출을 맡았으며 주지훈과 박보영 등 유명 배우들이 출연합니다. 강풀 작가는 이번 작품에 대한 부담감과 자신감을 동시에 전하며 독특한 호러 스릴러 장르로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조명가게는 디즈니 콘텐츠 행사에서 첫 공개되었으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웃도어 브랜드 네파가 이번 겨울을 맞아 따뜻한 패딩을 적용한 겨울 패딩 부츠 3종 라인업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여성용 스테디셀러 벨라 부츠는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보온성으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새로운 아르테 부츠는 고급스러운 감성을 더했습니다. 또한 경량성과 접지력을 자랑하는 벤투스 부츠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파는 이들 제품이 아웃도어 기능성과 모던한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스타일리시한 겨울 아이템으로 사랑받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악뮤와 뉴진스가 요아소비의 special guest로 참여하는 콘서트가 12월에 개최됩니다. YOASOBI 아시아 투어 2024-2025에서 뉴진스는 7일, AKMU는 8일 무대에 오릅니다. 두 그룹은 요아소비와 함께 특별한 시너지를 만들어낼 예정인데요. 요아소비는 첫 내한 콘서트에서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이번에도 티켓이 오픈되자마자 매진되었습니다. 또한 요아소비는 팝업 스토어와 멜론뮤직 어워드에서도 팬들과 만날 계획입니다. 기대가 큽니다. 프랑스의 AI 스타트업 H가 클라우드 기반 웹 AI 에이전트 러너 H의 베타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이 기술은 사용자 workflow를 자동화하고 다양한 업무를 간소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robotic process 자동화와 품질 보증 등 여러 분야에서 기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H는 한국 시장에 주목하며 초기 고객층 확보를 위해 무료 베타 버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인 투자자들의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프랑스 정부의 적극적인 AI 육성 정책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H는 향후 완전 범용 AI 에이전트로 발전할 계획입니다. 스포츠 소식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팀과 2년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과르디올라 감독은 맨시티는 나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다 며 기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2016년부터 팀을 이끌어왔으며 그동안 프리미어리그 4연패와 챔피언스리그 우승 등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후 계약이 만료되며 브라질 대표팀 감독으로의 가능성도 제기됐으나 재계약 소식으로 이 이야기는 당분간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대로 3에서 0으로 승리하며 리그 무패 행진을 11경기로 늘렸습니다. 풀타임을 소화한 김민재는 공식전 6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했습니다. 해리 케인은 후반에 3골을 넣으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고 바이에른 뮌헨은 전반전의 답답함을 뒤로하고 후반에 강력한 공격력을 선보였습니다. 이로써 바이에른 뮌헨은 리그에서의 좋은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X, 구 트위터, 결제에 도지코인 도입을 시사하면서 도지코인이 7% 급등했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41.23센트로 최근 한 달간 190% 상승한 수치입니다. 머스크는 이미 테슬라의 일부 상품에서 도지코인 결제를 허용하고 있으며 이번 발언으로 도지코인의 상승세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가 독서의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전국 이색 도서관들을 소개했습니다. 경주의 신라천년서고는 역사책과 함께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랑하며 세종도서관은 독특한 건물 외관과 쾌적한 실내 환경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구의 반야월 역사자금도서관은 폐역을 활용해 아기자기한 공간으로 변신했으며 서울의 손기정문화도서관은 아름다운 공원 경치 속에서 독서를 즐길 수 있는 장소로 추천됩니다. 다양한 매력을 가진 이 도서관들에서 특별한 독서 경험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2024 마마 어워즈 재팬 챕터 1 이 일본 교세라 돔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지민이 올해의 Fans' Choice를 수상하며 화제를 모았고 빅뱅의 완전체 공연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에스파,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엔하이픈 등 많은 아티스트들이 멋진 무대를 선보였으며 이즈나의 데뷔 무대도 있었습니다. 특히 블랙핑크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협업 무대는 전 세계 최초로 공개되었으나 사전 녹화로 진행되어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23일에는 챕터 2 공연이 예정되어 있으며 지드래곤의 솔로 신곡 무대와 빅뱅 완전체 공연 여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토트넘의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4에서 0 완승을 이끌며 뛰어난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전반 20분 제임스 메디슨의 골로 이어지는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이로써 맨시티는 과르디올라 감독 체제에서 첫 5연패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현지 매체로부터 평점 8점을 받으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고 시즌 중 총 3골과 4도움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트와이스가 K-팝 아티스트 최초로 미국의 아마존 뮤직 라이브에 출연해 눈부신 무대를 펼쳤습니다. 이들은 중독성 강한 I Can't Stop Me로 공연을 시작해 다양한 히트곡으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다음 달 발매 예정인 신곡 Strategy, feat. 메간 시 스탈리온 의 일부 퍼포먼스도 공개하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트와이스는 최근 미국 빌보드 차트 1위에 오르고 150만 명을 동원한 월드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들의 활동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애플이 내년 초 다양한 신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3월에는 스마트홈 허브가 등장하며 사용자 정의 가능한 위젯과 시리 지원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같은 달에는 아이폰 SE 4도 출시되는데 OLED 디스플레이와 A18 칩이 탑재됩니다. 또한 에어태그 2는 중반에 선보여져 위치 추적 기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아이패드 에어와 보급형 아이패드 11은 봄에 새로운 칩과 함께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며 차기 맥북 에어도 M4 칩으로 업그레이드될 것입니다. 애플의 신제품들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겨울이 본격적으로 다가오면서 유통업계가 할인 프로모션에 나섰습니다. 이마트는 오는 28일까지 초겨울 제철 먹거리 대전을 열고 딸기와 겨울 시금치를 최대 27% 할인된 가격에 제공합니다. 롯데마트는 땡큐절 어게인 행사로 겨울철 먹거리를 할인하며 현대백화점은 블랙위크를 통해 패션과 리빙 상품을 최대 70% 할인합니다. 쿠팡과 무신사도 겨울 시즌 대규모 세일을 진행해 인기 브랜드 상품을 최대 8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고객들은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배우 정우성과 문가비 사이에 아들이 태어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우성의 소속사는 아이가 그의 친자임을 확인하며 양육 방식에 대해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문가비는 SNS를 통해 엄마가 된 소감을 전했지만 결혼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두 사람은 양육과 결혼 문제에서 갈등을 빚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중은 새로운 가족 형태에 대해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정우성이 책임감 있는 아버지가 될 것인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최근 편의점 업계가 큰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예능 프로그램 흑백요리사의 인기로 CU의 밤 티라미수가 출시 45일 만에 200만 개 판매를 기록하며 매출이 약 90억 원에 달했습니다. GS25와 이마트24 역시 셰프들과 협업한 제품들이 큰 인기를 끌며 냉장 간편식 매출이 전년 대비 크게 증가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겨울철 비수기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제품들이 소비자들에게 좋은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마인츠가 홀슈타인 킬과의 분데스리가 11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3에서 0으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이재성은 전 소속팀을 상대로 두 경기 연속 헤더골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고 통산 100경기 출장 대기록도 달성했습니다. 마인츠는 이로써 2연승을 포함해 최근 4경기 무패를 이어가며 순위를 8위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재성은 경기에 출전하며 뛰어난 활약을 보였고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았습니다. 강원 동해시의 야간 관광 지원 이벤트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감, 동해라는 테마로 진행되는 이 프로그램은 9월부터 시작되어 1인당 최대 2만원의 여행 경비를 지원합니다. 신청자는 1천여 명을 넘었고 대부분이 1박 이상의 체류형 관광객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예산이 소진되어 현재는 마감된 상태이며 내년 1월에 재개될 예정입니다. 동해시는 앞으로도 경쟁력 있는 야간 관광 콘텐츠 개발에 힘쓸 계획입니다. KBS의 싱크로유에서 정동원과 박서진이 내 여자라니까를 열창하며 시청자들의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최근 11회 방송은 전국 시청률 2.8%, 수도권 2.6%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방송은 트로트 특집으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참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정동원은 애절한 목소리로 감동을 주었고 박서진은 뛰어난 무대 매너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유재석도 이들의 무대를 극찬하며 레전드라고 평가했습니다. 싱크로유는 트로트 가수들의 멋진 조화를 보여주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울버햄튼의 마테우스 쿠냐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맨유는 리그에서 득점 부진으로 고전하고 있으며 12경기에서 겨우 13골을 기록해 팀 득점 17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반면 쿠냐는 이번 시즌 12경기에서 7골과 3도움을 올리며 뛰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울버햄튼은 그를 겨울 이적 시장에 매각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울버햄튼은 최근 2연승을 거두며 강등권에서 벗어났고 쿠냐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팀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All inclusive 여행이 인기입니다. 호텔스닷컴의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인 응답자 중 절반이 내년 all inclusive 호텔 예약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이동 경로 고민 없이 온전한 휴식을 원하고 있으며 해변가를 선호하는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추천 여행지로는 일본 벳푸, 베트남 나트랑, 호주 시드니가 꼽혔습니다. 벳푸는 2000여 개의 온천과 이색 체험으로 유명하며 나트랑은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드니는 따뜻한 여름과 함께 멋진 축제를 제공합니다. 호텔스닷컴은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진행 중이며 내년 12월까지 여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올해 크리스마스 시즌 신라호텔의 The Taste of Luxury 케이크가 40만원으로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10만원 오른 가격으로 고급 재료인 블랙 트러플과 프랑스 디저트 와인을 사용해 풍미를 높였습니다. 또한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의 위시 휠 2 35만원에 판매되며 고급 케이크 시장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반면 스타벅스와 투썸플레이스는 각각 8만원대의 프리미엄 케이크를 선보이며 조기 마감되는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파리바게뜨와 뚜레쥬르는 가성비 높은 13만원대 케이크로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특수로 케이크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간절곶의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간절곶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먼저 해가 떠오르는 곳으로 매년 12월 31일과 1월 1일 사이에는 해맞이 축제가 열립니다. 이곳에서는 가요제와 콘서트를 통해 새해를 맞이하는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일출을 감상하며 소망을 담은 엽서를 보낼 수 있는 소망우체통도 마련되어 있어 그 순간의 감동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간절곶에서 새로운 다짐과 함께 희망찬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경기 필하모닉 오케스트라가 2025년 시즌 프로그램을 발표했습니다. 내년 총 6회의 마스터즈 시리즈를 통해 세계적인 연주자들과 함께 깊이 있는 음악적 여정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김선욱 예술감독은 다양한 주제와 감정을 담아낸 프로그램을 소개하며 특히 조성진과의 협연이 기대됩니다. 첫 공연은 오는 1월 18일 신년음악회로 드보르자크와 생상스의 작품이 연주됩니다. 현대 한국 작곡가들의 신작도 아시아 및 세계 초연될 예정입니다. 클래식 음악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줄 경기필의 행보에 많은 기대가 모아집니다. 환절기에는 피부와 모발의 건조함이 심해지므로 각별한 보습이 필요합니다. 특히 얼굴, 입술, 그리고 몸 전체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리얼베리어 익스트림 크림과 로우퀘스트 베리어 리커버리 크림은 피부 장벽 회복에 효과적이며 100시간 동안 보습을 유지합니다. 아토팜의 판테놀 립세라는 입술에 깊은 보습을 제공하고 더마비의 저자극 보디워시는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이크업 또한 보습감을 주는 제품으로 선택해야 매끈한 피부 표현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발은 찬 바람으로 말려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환절기 보습 관리 잊지 마세요. 김민재 선수가 한국 축구 역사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그는 우에파 챔피언스리그에서 한국 선수로는 다섯 번째로 득점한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27일 독일 뮌헨에서 열린 PSG와의 경기에서 전반 38분에 헤더로 선제골을 터뜨려 팀을 1에서 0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김민재는 2021년 유럽 진출 이후 여러 팀을 거쳐 이번 시즌 뮌헨에서 뛰고 있으며 이번 골은 그의 챔피언스리그 데뷔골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는 수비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며 팀의 무실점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뮌헨은 이번 승리로 리그 phase에서 3승 2패를 기록하며 11위에 올랐습니다. 김민재의 활약으로 한국 축구의 위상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